주도 역시 어 사드리겠습니다. 몸이 간지러워 센스쟁이 웃겼다. 빨리 그거 알레르기 낫기를. 자, 이번, 근데 원래, 원래 제가 이걸 일요일날 사드렸는데, 이번 주부터는 매주 금요일날 사주는 거로 변경할게요. 자, 예전부터 금요일날에 해달라는, 어, 얘기가 많았는데, 조금 한번 변화를 주겠습니다. 매주 금요일날 밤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추첨자를 뽑고요. 자, 방식도 좀 바꾸겠습니다. 이번 주까지는 어, 일 위부터 백 위까지로 했는데, 유튜브 시청자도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어, 다음 주부터는 변경될 테니까, 어, 그건 내일 말씀드리고요. 자, 제가 여러분한테 오버워치를 사드릴 수 있는 건, 어, 열이형의 소중한 스폰서, 자, 열이형의 삼십사만 원 피씨, 피파 오버워치 서든어택 롤 잘 돌아가고요. 자, 아주 저렴한 가격에, 어, 지금 쓰실 수 있고, 심지어 저희 두 대 사신 분들도 몇, 몇 분 있어요. 왼쪽에 보시면 후기 게시판이 있어. 열이형이 뭐 내가 지금 유튜브에서 뭐 어떤 사람 뭐 네이버에서 열이형 검색하면 무슨 내가 뭐 사기꾼처럼 뭐 이렇게 받고 있더라고. 이 컴퓨터가 뭐 안 좋다느니 뭐 이러면서 보면은, 근데 후기 보시면 직접 구매하신 분들 후기 있으니까, 어, 참고하세요. 여기 보시면 안에도 겁나 깨끗하죠. 뭐 이거 내가 찍은 것도 아니고 이거 뭐 구매자분이 찍으신 건데 안에 엄청 깨끗하죠. 엄청 깨끗해. 그래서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오버, 오버워치 무료 이벤트 시청자 순위 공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이 이십삼 일이니까 이십일, 이십이, 어, 어제 쉬었었죠? 어, 이십일, 이십이 이틀치 순위 공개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일 위부터 십구 위까지. 자, 촌남님 일 등, 드등님, 어, 드등님 누구지? 드등님 이 등, 새로운, 어, 다크호스인가요? 자, 드등님, 민감독님, 어, 민감독님 열심히 시청하네요. 민감독님 방에 있죠? 고마워요. 다른 분들도 당연히 다 고맙고. 자, 살캥이님, 짱짱님, 시메트라님, 리노님, 정재영님, 세정이님, 승차형님. 아, 민감독님 왜 좀 고마우냐면, 내가 민감독님은 이제 매니저직에서 이제 다 쉬시라고 은퇴시켰거든. 어, 근데 민감독님 꾸준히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자, 그 다음에, 어, 유, 유, 열이형 티콘, 어, 열이형 팬, 열이형 파이팅, 강타님까지 해서 일 위부터 십구 위까지. 자, 감사드리고요. 이게 매니저를 오래 하면은 <clears throat> 뭐라 그럴까, 조금 이렇게 루즈해지고 약간 그런 게 있어. 내가 보니까 나도 솔직히 내가, 나도 매니저 직접 내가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처음에 민감독님한테 맡기고 다른 사람한테 맡긴 거거든요. 다른 사람도 확실히 좀, 어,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십구 위부터 삼십팔 위까지. 자, 여기는 멘탈님 있고, 자, 매누님 있고요. 어, 쌈장 루니님 있고, 자, 일 위부터, 아니, 저기 십구 위부터 삼십팔 위. 자, 확인하셨죠? 어, 이틀치입니다, 이틀치.
아, 여기 슈트특 아르트 있네. 자, 삼십팔 위부터 오십칠 위까지. 자, 스누님 있고요. 자, 스엉님, 어, 우리의 디자인 매니저죠. <clears throat> 자, 스누님, 스엉님에서 삼십팔 위부터 오십칠 위까지. 자, 오십칠 위부터 칠십육 위까지. 자, 여기는 쭈님 있고, 어, 자, 쭈님이요. 아, 여기서 보면 팬딩이 훅 떨어지는구나. 자, 칠십육 위까지. 자, 그리고 칠십육 위부터, 어, 구십오 위까지. 자, 여기는 열이형 호야님 있네. 자, 마지막, 마지막 구십오 위부터 백 위까지, 어, 당구장 열이. 어, 당구장 열이형이 그분인 것 같은데. 당구장 열이형으로 팬닉한 건가? 당구장 점점점인 그분인 것 같은데. 어제 녹방이라서 안 온 거 아니야? 어제 녹방이라서 안 온 거 아니야? 어, 옵치, 옵치하고 싶어 없는데. <clears throat> 자, 이, 제가 이거 일주일째로 합쳐서, 어, 오버워치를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어, 참여 부탁드릴게요. 아, 오늘부터 봤으면 오늘 어쩐지, 아, 오늘, 오늘 아까 다섯 시간 봤다 그랬지? 안 났다. 오늘 다섯 시간인가 지금 여섯 시간, 일곱 시간 봤겠네. 오늘 거는 내일에 들어가. 오늘 거 내일 들어갑니다.
다아이니 님 오십 개 완전 감사감사. 다음엔 두 배로 고마워요.
와우, 자, 다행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Wow, 다행님 감사드리고. 오늘 왜 이래? 아, 오늘 막 별, 시청자 막 백구십 명일 때도 뭐 별풍선이 안 터지더네. 어, 막 뒤늦게 많이, 많이 주시네. 자, 다들 감사합니다.